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양키스가 다저스를 꺾고 스윕을 면했습니다. 양키스의 오늘 승리 전까지 월드시리즈를 3연패로 시작한 24팀은 스윕을 면한 것이 3번에 불과했고 신시내티에게 4연패로 물러난 1976년 양키스부터 9연속 스윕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양키스는 내일도 승리할 경우 월드시리즈를 3연패로 시작해 6차전까지 가는 첫 번째 팀이 됩니다. 오늘 양키스가 승리함으로써 월드시리즈는 2013년부터 12년 연속으로 스윕이 일어나지 않게 됐습니다. 이는 역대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 두 팀의 출발은 어제와 같았습니다. 어제 1회 초 선제 투런을 날렸던 프리먼은 오늘도 루이스 힐을 상대로 1회 선제 투런을 날립니다. 몸쪽으로 떨어뜨리려고 했던 슬라이더가 바깥쪽으로 들어오자 프리먼은 오른쪽으로 큰 타구를 날려보냈고 이는 양키 스타디움을 포함해 5개 구장에서 넘어가는 홈런이 됩니다. 이로써 프리먼은 월드시리즈 1, 2, 3, 4차전에서 모두 홈런을 친 최초의 선수, 월드시리즈에서 6경기 연속 홈런을 이어간 최초의 선수, 2017년 4, 5, 6, 7차전에서 홈런을 친 조지 스프링어에 이어 단일 월드시리즈 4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한 두 번째 선수가 됩니다. 4타수 1홈런으로 경기를 마친 프리먼은 월드시리즈에서 기록한 5개의 안타가 홈런 4개와 3루타 하나입니다. 불펜데이를 한 다저스의 오프너는 놀랍게도 캐스파리어스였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1회 말에 일어납니다. 베츠가 파울 지역으로 넘어가는 토레스의 타구를 잡는 과정에서 두 명의 양키스 팬이 한 명은 베츠의 글러브를 빼앗으려 하고 다른 한 명은 오른손을 잡고 당기는 충격적인 수비 방해를 한 거였습니다. 경기 진행에 심각한 방해를 할 경우 해당 구장에 영구 출입정지 처분을 받기도 합니다. 빅리그 선발 등판이 처음이었던 캐스파리어스는 2회 웰스에게 2루타를 맞고 땅볼로 한 점을 내주긴 했지만 2이닝 1실점에 준수한 피칭을 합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NLCS 2차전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승리조 투수 중 가장 불안하기 때문에 두 번째 투수로 3회에 올라온 허드슨이 볼피에게 역전 만루 홈런을 맞은 거였습니다. NLCS 2차전에서도 역시 두 번째 투수였던 랜던 넥이 비엔토스에게 만루 홈런을 맞았고 로버츠 감독은 2회에 0대6이 되자 불펜을 아끼는 선택을 한 바 있습니다. 1사 만루에서 리조가 내야 팝업으로 물러나고 초구 슬라이더를 받아친 볼피는 1998년 1차전 티노 마르티네스 이후 양키스의 첫 월드시리즈 만루 홈런이자 월드시리즈에서 만루 홈런을 친 최연소 4위 선수가 됐습니다. 볼피의 홈런으로 올해 PS는 역대 가장 많은 6개의 만루 홈런이 나왔습니다. 종전 기록은 1998년과 2021년에 5개였습니다.
허드슨에 이어 올라온 투수는 NLCS 2차전을 망친 후 등판이 없었던 넥이었습니다. 넥은 웰스에게 솔로 홈런을 맞긴 하지만 4이닝 2피안타 1실점이라는 대선전을 합니다. 그 사이 다저스는 스미스가 양키 스타디움에서만 홈런이 되는 솔로 홈런을 날렸고 프리먼이 병살타 타구를 친 후 전력 질주를 통해 2점을 추가합니다. 에런 본 감독은 홈즈를 5회 2사, 위버를 7회 2사에서 올리는 빠른 투수 교체를 합니다. 위버는 베츠부터 시작한 다저스 상위 타선을 상대로 아웃카운트 4개를 잡아줍니다. 양키스가 2점을 앞선 8회 말 불펜에 몸 푸는 선수가 없었던 양키스는 위버에게 경기 종료까지 7개의 아웃을 맡길 계획이었고 2점을 뒤진 다저스는 56구를 던진 넥에 이어 허니웰이 올라옵니다. 다저스 입장에서는 설령 뒤집지 못하더라도 이미 21구를 던진 위버를 더 소모하게 만들면 내일 경기에서 유리해질 수 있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1사 2, 3루에 몰린 허니웰은 버두고에게 땅볼 타점, 토레스에게 3런, 저지에게도 적시타를 맞아 5점을 허용하고 경기를 터뜨립니다. 특히 토레스의 3런은 위버를 아끼도록 만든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양키스는 7점 차가 되자 불펜에서 케인리까지 철수시키고 메이자에게 마무리를 맡깁니다. 양키스를 4연패 위기에서 구한 선수는 누가 뭐라 해도 볼피였습니다. 2차전에서 트라이넨에게 당한 삼진이 많이 아쉬웠던 볼피는 웰스의 2루타 때 2루에서 타구 판단을 잘못하는 작은 실수가 있긴 했지만 2루타와 만루 홈런을 포함해 3타수 2장타 1볼넷 4타점과 도루 2개를 기록하는 대활약을 했고 수비에서도 펄펄 날았습니다. 이탈리아계 아버지와 필리핀에서 건너온 어머니가 의대에서 만나 양키 스타디움 직관을 하며 데이트를 한 볼피는 8살 때인 2009년 양키스의 우승 퍼레이드에 부모님과 함께 참가한 바 있습니다. 양키스가 2019년 30순위로 지명하자 밴더빌트 대학 진학을 포기한 볼피는 브렛 가드너에게 허락을 받은 후 등번호 11번을 달았고 지난해에는 양키스 신인 최초로 골드글러브를 따내 수비는 지터보다 낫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반면 지난해 21개였던 홈런수가 올해 12개로 줄면서 공격에서 실망스러웠던 볼피는 2차전에서 지터가 될 수 있는 찬스를 놓쳤지만 이번 PS에서 출루율 4할 7리, OPS 0.794를 기록하며 공격에서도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3차전까지 34타수 4안타에 장타가 하나였던 양키스의 7, 8, 9번은 5안타 4장타 7타점의 대활약으로 소토와 스탠튼이 잠잠했던 상위 타선을 대신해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동안 PS 12경기에서 타율 9푼 3리, 장타 하나에 그쳤던 웰스도 3타수 2장타 1볼넷 경기를 통해 부진 탈출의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어제부터 선구안이 살아나기 시작한 저지는 오늘도 시원한 타구는 없었지만 3번의 출루를 했고 마지막 타석에서는 실투를 놓치지 않고 시리즈 첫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다저스는 루이스 힐을 상대로 스미스가 홈런을 때려내고 팀 힐을 상대로 오타니가 안타를 칠 때까지만 해도 첫 19명이 6개의 안타를 쳤지만 이후 15타수 무안타 1볼넷으로 경기를 마쳤고 오늘도 프리먼의 1회 투런 말고는 득점권 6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4타수 1안타를 기록한 오타니는 스윙이 어제보다 좋아지긴 했지만 주루 플레이를 할 때 유니폼을 붙잡고 뛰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내일 열리는 5차전은 1차전에서 선발 대결을 했던 콜과 플레어티가 4일을 쉬고 등판합니다. 스탠튼에게 역전 투런을 맞기 전까지 5.1이닝 무실점이었던 플레어티는 4일 휴식 등판이자 뉴욕 원정이었던 NLCS 5차전에서 3이닝 8피안타 8실점에 그친 바 있습니다. 역시 6이닝 1실점으로 1차전에서 엄청난 호투를 했던 콜은 22번째 PS 선발 등판이지만 첫 일리미네이션 경기라는 압박감을 이겨내야 합니다. 올해 콜은 3차전 선발 슈미트처럼 원정보다 홈 성적이 좋지 않았고 포스트 시즌 시작 후에도 원정 2경기에서 13이닝 2실점, 홈 2경기에서 9.1이닝 5자책에 그쳤습니다. 양키스가 내일 승리하게 되면 6차전은 야마모토 대 카를로스 로돈, 7차전은 뷸러 대 클락 슈미트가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